21번 문제입니다. 문제의 조건부터 한번 살펴보죠. AB의 범위가 나와 있고 y는 x-2 위에 세 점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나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문제의 조건을 보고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일단 y는 x-2 그래프 위에 세 좌표가 있으니 이것부터 한번 그려보죠. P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인데 여기에 P가 있을 것 같고 Q 좌표와 R 좌표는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첫 번째 A, B가 저런 범위에 있다 했으니까 A, B가 나란히 오른쪽으로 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먼저 요거 원 하나 그려보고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 그럼 삼각형 넓이가 나와 있으니까 삼각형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가조건부터 볼게요. 먼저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필요한 게 PR의 길이가 필요할 거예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냐? PR 길이를 구하고 원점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PR 길이부터 구해보면 3분의 길이 구하는 공식으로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보면 문제의 조건에서 이런 조건이 있으니까 b는 마이너스 1보다 크죠. 그럼 루트를 좀 없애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b는 마이너스 2보다 크기 때문이죠. 그리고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면 원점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삼각형 넓이를 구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그리고 높이는 루트 2. 근데 이게 가조건에서 3루트 2라는 게 나와 있어요. 그럼 계산을 하면 b를 구했으니까 r의 좌표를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 해놓고 나서 나 조건 한번 볼게요. 나에 보면 C1과 C2의 넓이의 비가 1대 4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닮은 비는 1대 2겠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Q는 PR의 1대 2 내분점입니다. 그럼 내분점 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P는 이렇게 되고 R은 아까 구해놨죠.
이게 1대 2 내분이 되겠죠. 그럼 Q 좌표는 분모는 3, 분자는 3루트 2, 3루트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리고 3분의 3루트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그럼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되고 약분도 하면 Q 좌표가 나왔으니까 A가 루트 2 마이너스 1. 물어보는 게 A 플러스 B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 그리고 B는 이게 B니까 계산하면 4 루트 2 마이너스 2가 답이 됩니다. 답은 5번입니다.